제가 어제 그제부터 그 비메오 빨리 듣는 방법 그거 해보다가 계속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공부를 해서 좀 찾았는데, 비메오 두 배속으로 듣는 거는 이 크롬에서밖에 안 된대요. 그래서 저도 크롬에서 계속 깔았는데 도대체 얘를 어떻게 보라는 거야. 나 지금 몰라가지고 깔리긴 깔렸는데 이게 무슨 앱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여기 즐겨찾기에 뭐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가 달라지는지 몰라서 지금 계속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일단 그 크롬에 들어가시잖아요. 요거 요 크롬에 들어가시면은 음, 크롬은 핸드폰처럼 앱스토어가 아니라 여기 제일 왼쪽에 요거 막 그 표시 있잖아요. 요 표시, 요게 웹스토어인가 봐요. 웹스토어, 웹스토어라는 게 있네요. 그러니까 일반 우리 휴대폰 안드로이드 폰에서 플레이스토어처럼 얘는 웹스토어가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어제는 그 다운받는 거를 깔아주셨었는데, 일단 우리가 이제 그거를 잘 모른다는 가정하에 제가 이제 요거 우리 그 프로그램 이름이 요거더라, 이거 비메오 Lift and Speed라는 프로그램이었어요. 그래서 요거로 해서 한번 찾아볼게요. 그래서 좀 전에 요 프로그램을 이제 이 확장 프로그램 여기서 이제 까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어제 요거 했잖아요. 요거. 근데 어제 이거 계속 깔았거든요. 근데 도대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를 몰라가지고 제가 눌러봤어요. 그랬더니 여기 크롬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어요. 그러면은 요 크롬에 추가를 하셔서 확장 프로그램에 추가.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프로그램이 깔리는 건가 봐요. 그래서 비메오 크롬에 추가됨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건지 여기까지는 다 저도 어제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아무리 해봐도 뭐 달라지는 게 없는데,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음, 우리가 보통 그 비메오 수업 들어갈 때 선생님이 올려주신 요 안내판 위에 게시판에 있는 거 요거 따라 들어가잖아요. 여기에 따라 들어가면은 여기서 미라클 치고 제가 혼자 찍느라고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. 삼각대를 놔도 해결이 안 나더라고.
저희 들어가서 봤는데
그러면 여기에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. 여기에 이제 뭐, 뭐, 기존에 있는 거에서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런데 그 두 배속으로 보시려면 여기 이걸 타고 들어가면 안 돼요.
네,
그 여기서 바로 눌러서 들어가지 마시고, 제가 지금 잘 맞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를 카피를 하든지 아니면 요 번호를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. 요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요거 내가 보고자 하는 요 유알엘을 카피를 하셔가지고요. 다시 이 크롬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여기 크롬 유알엘 입력하는 데다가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 올려주셨던 요 번호 들어가고 비메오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달라지는 거는 크롬에 들어가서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전에는 없었잖아요. 여기 그 repeat하고 일 곱하기 표시 나오잖아요. 여기를 딱 누르시면은 숫자 나오거든요. 근데 이로 하면 엄청나게 빠르고요. 이제 이 배속으로 하면
저희 들어가서 봤는데 어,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블로그
말을 못 알아들을 정도. 이거는 좀
네, 부장님이 음소거 해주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블로그를 오후 내내 들어가서 대부분 다 봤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오늘 시간은 블로그를 만들어서 이거를 어디에다 써먹을 건지 그거를 알려줄 건데, 제가 전부 다 봤는데 어떻게 몇 장 넣어놓으신 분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사진이나 영상 없이 텍스트만 몇 줄 딱 올려놓으신 분도 있고, 어, 다양하더라고요.
이러면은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가 없고, 제 생각에는 이러면 목소리가 너무 빨라갖고 알아듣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근데 우리는 블로그에 글을 쓰는 목적이 확실해야 돼요.
제 생각에는 한 일, 일 점 오?
우리가 가진 상품, 우리가 가진 서비스를 우리를 찾는 혹은 내가 찾는 고객들한테 이 글이 노출이 돼야 돼요. 그래서 글을 조금 못 써도 돼요. 그래서 이미지나 동영상이나 텍스트를
일 점 오 정도로 해서 들으시면 이런 표시가 나오면서